패배.
네 영혼을 삼켜주마. 다들 하오이 하오이 하오이. 듀단이 롤 멸망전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해. 일단은 별이님이 로이조님 팀 맞나요? 거기 팀이랑 진솔이가 제동빠님 섭외 가능하면은 하는 걸로 얘기해놨어요.
서리 18호님 10개 해해 하트.
우와! 추사장님 하위 디코 좀 받아보라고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.
듀단아,
네, 추사장님 안녕하세요. 어?
너 멸망전 우리 팀 해라.
네?
어?
잠시만요. 갑자기 이렇게 불길한 일이, 전화를 받자마자 이럴 수가.
듀단아 많이 컸네?
<laughs> 아, 근데 저 어디로 섭외하시는 거예요, 사장님?
서포트.
서폿이요? 설마 원딜은?
아, 아니 언제부터 그렇게 토를 달았어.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사장님이 하는데 이거.
<laughs> 맞네. 내가 이렇게 토를 달면 안 되는 말단이었구나. 맞지, 맞지.
개굴 사장님 농담이고 죄송하고, 그 원딜의 이해서라고.
아, 원딜을 해서요?
아, 멤버를 다 말씀드릴게요.
풀?
top의 로렌씨, 그 다음에 정글의 이경민.
정...
잠깐만요, 입을 가리시는데 그 왜 그러세요? 원래 좀.
<laughs> 아, 너무, 아, 새로워서.
그 다음에 미드의 코코.
사실상 코코님 원맨팀은 아니죠?
예?
네? <laughs> 아니, 로렌씨 지금 티어가 어딘데요?
아씨, 잠깐만, 씨.
출전 티어.
이제 골드가 나한테 티어를 묻네, 씨.
어? 탕탕탕.
아, 출전 티어는 그 챌린저인데 현 티어는 다 딱이긴 해. 아니, 그 듀단이 그래서 너 뭐 섭외 받은 데 있긴 해?
네. 아, 또 두 군데 받았거든요.
아, 두 분 혹시 어느 팀인지 좀 알려줄 수 있어?
한 팀은 로이조님 팀인 것 같고, 또 한 팀은 진솔이 팀인데,
어.
아, 듀단아.
대동빠님을 섭외 중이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
가나?
누구세요?
나 다따기.
<laughs> 아, 전 챌린저 다따기? 아, 어, 어, 오,
가나? 거기 두 군데 왔어? 거기 가. 왠 줄 알아? 우리가 다른 팀은 좀 빡센데 그 두 팀은 무조건 이기는 팀이라 그나마 너가 골드 서포 중에 가성비가 제일 좋거든.
오, 음.
근데 그렇게 잘하는 듀단이가 다른 무승팀 가면 어휴 거기는 이기지도 못해.
이렇게 나를 고평가해준다고?
그 팀 가.
이 팀에서?
당연하지. 네가 원탑인데 골드에서.
일단 좀 시간을 줄 수 있으실까요?
아! 아, 요즘에, 듀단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언제까지 시간 주면 되니?
<laughs> 가능한 좀 이렇게 길게 보고 나무를 보지 않고 숲을 보는 기간을 가지는 건 어떤지
<laughs>
진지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. 네, 듀단아.
네.
어.
라고 합니다.
제동빠님이 팡팡팡 하트.
헉, 뭐야? 아, 제동빠니 감사합니다.
듀단님 멸망전팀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지금 <laughs> 팀은 없어요. 아직 정해진 팀은 없습니다. 라인 저 top 아니면 서포터 아니면 원딜 아무거나 가능하긴 해요. 그리고 골드 티어. 제동이 형이랑 저랑 있는데 저희 팀 그럼 저 어디로 영입하시는 거예요? top이나 서포터요? 아, 어허허. 이게 너무 고민되는걸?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이요? 저는 그냥 어떠냐면은 팀이 막 폭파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거면 될 것 같아요. 아, 저희 팀이 top을 폭파시킨다고? 뭐야, 자신감 개쩔어. 어떡하지? 이거 혹시 오늘 안에 정해야 되는 건가요? 네, 생각해볼게요, 동빠님. 아, 진짜? 첼 미드에 플랫탑이 가능하다고?
듀단이님 3개월 연속 구독 고마워요 하트.
대박인데? 어떡하지? 이거 빨리 선착순 아니야? 다른 사람 구하기 전에 빨리 손들어야 될 것 같은데?
제동빠님 10개 헤헤 하트.
아이고, 수고하셨어요.
듀단님 같이 하시죠.
같이 하자고요? <laughs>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? 아, 괜찮다고요? 진짜로? 갑시다! 악수하시죠. 맨손 악수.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순간 졸았다.
제동빠님 3개 헤헤 하트.
붙여놓고는
듀단님 지금 스팀 리뷰 하실 땐가요?
아!